여기 230, 220,
조심하시고. 하나 더 어디 있어요?
이 서클 우리 거야. 서클 우리 거야. 1평집만 지켜요. 천천히 천천히. 이거 무리해서 붙을 필요 없어요. 서클 우리 거.
220.
일로 들어와. 일로 들어와. 들어와 들어와.
한 명. 한 명 어디 있어?
하나 기절.
나이스 샷.
나이스. 확인 칠게요.
아니, 학교 안 쳐도 돼. 안 쳐도 돼. 능선 너머에 다 있어. 쟤 들어와야 된다.
하나 죽였고.
들어와야 된다.
여기 이 나무, 이 나무. 7나무.
오케이 확인, 오케이 확인.
어, 오케이 오케이.
어?
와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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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치킨 먹었다.
우와.
수고하셨습니다.
좋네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